2등급 1200m 부산 경남의 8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9번 닥터 패션이 돋보이는 출발로 먼저 초반 선두권 장악에 나섭니다. 하만식 기수가 9번 닥터 패션과 함께 경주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2위는 2번 일념통천 다실바 기수입니다. 5번 로키스카이는 서두르지 않고 문세영 기수 바깥쪽에서 3위, 안쪽에는 1번 에이커스드림이 4위로 뒤쫓습니다. 5위는 10번 톱테이, 6위는 4번 카피댓이 뒤쫓으면서 길게 늘어진 전개 속에 3코너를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9번 닥터 패션과 2번 일념통천 두 마리의 격차가 1마신차로 좁혀졌습니다. 2마신 뒤에서 5번 로키스카이가 3위, 안쪽에는 1번 에이커스트림이 여전히 4위로 뒤쫓습니다. 3, 4마신 뒤에서 10번 톱테이가 5위, 안쪽에 4번 카피댓이 6위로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9번 닥터 패션 직전 경주에서도 하만식 기수와 함께 우승을 차지했던 말입니다. 9번 닥터 패션이 1마신차 우위를 지켜가는 가운데 바깥쪽 치고 나오는 5번 로키스카이 문세영 기수입니다. 5번 로키스카이가 안쪽에 9번 닥터 패션을 넘어서면서 문세영 기수 금요경마에서 4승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에 9번 닥터 패션 2위로 밀려있는 가운데 2번 일념통천 그리고 안쪽 4번 카피대시 3위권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5번 로키스카이 단독 선두에 9번 닥터 패션 안쪽에 4번 카피댓, 5번 9번 4번 5번 로키스카이와 9번 닥터 패션 4번 카피댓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주파 기록은 1분 12초 5였습니다. 오늘 금요 경마 문세영 기수의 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문세영 기수 오늘 활약이